네, 과장님 반갑습니다. 이진환 의원입니다. 네. <clears throat> 그 먼저 우리 김동훈 의원님이 질의해 주신 그 띠녹지 관련해서 보충 질의 한번 드리겠습니다. 우선 사진 한 번만 좀 띄워 주십시오. 그 과장님께서 어, 띠녹지 문제도 인식하고 계시고, 그래서 이 개선 방향을 찾기 위해서 이제 수종 교체나 잔디 같은 거를 이제 식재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. 그래서 뭐 보행자 방호 울타리 같은 것도 얘기하고 뭐 여러 가지 대안을 말씀해 주셨는데, 그 왼쪽이 관리가 잘 된 띠녹지입니다. 네, 뭐 수종은 뭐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지만 오른쪽 같은 경우는 그 관리가 안 되고 있는 띠녹지입니다. 현재까지도. 어, 지금 오른쪽에 있는 저거는 이제 잡초예요. 잡초. 이게 원래 그냥 흙으로만 있다가 이제 뭐 잡초가 이제 자라난 부분입니다. 그리고 가장 큰 문제가 아까 인근 상가 문제점은 잘 파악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상가에서 저기를 그냥 지금 저런 상태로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그 이제 사진 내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아무리 우리가 식재를 하더라도 보행자들이 다니면서 망가뜨리는 경우도 있고, 어, 인근 상업지구에서 저렇게 이제 사용하면서 우리가 아무리 식재를 하더라도 고의적으로 좀 저희 띠녹지를 훼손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사유가 있는데요. 그 우리가 이제 그 다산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그 사업 시행자인 지에이치는 이미 조성을 공원이나 이제 띠녹지를 다 조성을 해놓습니다. 근데 그 뭐 아파트 공사나 상가 공사는 그 이후에도 계속 지금까지도 진행되고 있거든요. 그러면은 공사를 하면서 뭐 도, 인도나 도로 점용허가를 받고 어, 띠녹지를 훼손시키고 원상복구가 되어야 하는데 원상복구가 안 되는 경우들이 좀 간혹 있습니다, 과장님. 네. 그래서 혹시 우리가 그런 상가나 건축물 준공 검사할 때 우리 매번 현장에 나가시기는 어렵죠?
네, 그렇습니다.
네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수종 교체도 좋고 잔디 까는 것도 좋지만 아무리 잔디를 깔아도 저렇게 좀 훼손을 시키면서 사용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런 부분, 저런 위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보행자가 건너기 어려운, 아예 접근하기 어려운 수종들로 좀 교체를 하고 누가 봐도 훼손시키기 어려운 수종들로 좀 교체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준공검사 나올 때 바쁘시지만 현장에 나가서 그 띠녹지나 완충녹지 같은 부분이 원상복구가 되어 있는 것을 꼭 확인해 주시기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